음, 여기는 어, 후론 작가 작품들, 또 여기는 항아리 속에서 태어난 사람들. 자, 이렇게 작품이 아, 김수지, 양재욱, 후론 이렇게 세 명의 작가가 참여한 어, 청년 작가전입니다. 청년 작가전. 어, 시월 삼일이면 어, 끝납니다. 삼 일 후면 끝납니다. 오늘 은퇴가 팔십육 일 남았습니다. 팔십육 일. 자, 은퇴 전에 또 이렇게 나와서 어, 근무를 하는데 좀 지루합니다. 여러 가지. 자, 전시 제목은 일상 속의 변주입니다. 자, 요것은 작품이 아, leaf flower, leaf flower, 그러니까 잎으로 된 그런, 어, 꽃잎처럼 흩어졌다 모이고 하는, 어, 이런 작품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도, 어, metal flower, plastic cloud, 어, 이렇게 에이아이를 결합한 이런 작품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벌룬 클라우드, 풍선, 어, 풍선이, 어, 구름같이, 예, 구름같이 어두운 감정에서 해방되는 느낌으로 진행되는 그런 작품입니다. 자, 요 양재욱 작품인데, 아, 요건 언, 언 타이블, 언테이블, 언, Untitled, Untitled. 자, 요거는 인터랙티브라 해서 이렇게 누르면, 한번 누르면 요 꽃, 어, 꽃이 이렇게 변하는, 어, 이런 또 작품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런 작품이 좀 상당히, 어, 주관적인 작품들이 많고, 어, 또 상상에 의한 작품이 많아서, 어, 일반인들이 조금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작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지 않나, 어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오늘 치매 예방 극복의 날이라서 좀 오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